자, 또 또 또 날려줍시다. 재물 또 바쳐. 어, 뭐야?
나는 어디에서 왔을까?
<laughs> 이 서늘하고도 묵직한 강가. 니들 열아홉 시간 만에 점검이 끝났다. 가차 사나이 왈도쿤으로 돌아갈 때다. 자, 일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왈도쿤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 쿠키런 킹덤, 자, 삼 편, 삼 편이 아니지 사 편이죠? 이번 컨텐츠는 정글 전사를 뽑을 시간입니다. 자, 어디 한번 정글 전사가 나올 때까지 쿠키를 미치도록 질러볼게요. 자, 일단 여러분들 그 저번에 섬 대충 꾸몄는데 아주 이쁘게 꾸몄습니다. 쿠키들이 일을 하고 쉴 수 있는 휴식터고요. 자, 여기는 약간 좀 그 식당 같은 개념으로 만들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놀이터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팩토리. 이제 여기서 쉬고 있는 그 쿠키들이 이제 여기서 일하러 오는 거예요. 공단 지역입니다. 그리고 이번에 쿠키런이 아주 갓패치를 했어요. 이거 한번 클릭만 하는 순간 다 먹게 됩니다. 네, 이거 제발 좀 해달라고 했는데 이번에 쿠키런 제작진분들이 예, 해줬네요. 아, 이럴 때가 제일 기분 좋아. 형, 구미호 젤리빈 생산에 넣으면 커요. 한번 해보세요. 어머나, 어머나. 아니, 너무 이쁘잖아. 자, 그리고 또 좀 세분화했어요. 여기 일단 든든한 이 대장간은 역시 이런 아보카도나 위주로 해줘야 된다고. <laughs> 각설탕 천사. 어, 힘들어하는 거 봐. 자, 여러분들 드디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솔직히 이 꾸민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이번 컨텐츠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뽑기에 있습니다. 뽑기에서 내가 원하는 게 나와야 돼요. 일단 총알 충전 삼만 크리스탈 좀 있고요. 사십 회 뽑기까지 남겨놨습니다. 원래 라떼 맛에다가 투자하려고 했는데 그 라떼 맛은 또 나중에 또 질러가지고 나올 때까지 굴릴 거니까 오늘의 메인이죠. 일명 니달리 쿠키. 일단은 니달리 쿠키 확률이 영 점 일육 퍼센트예요. 단차로 일단 재물 좀 받쳐. 단차. 오케이, 단차 느낌 좋아. 아, 제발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진짜. 아, 일단 편안하게 누르자. 편안하게. 아, 느낌 좋아. 아, 느낌 좋아. 아, 기만질 할 수 있나? 몇 갠지가 중요해. 몇 갠지가 중요해. 일단 한 개. 오케이. 여기서 이제
애송이들, 그렇게 부드러워서야 되겠어?
정글, 어? 어?
한 번 문 건 놓지 않지. 그게 호밀의 방식이다.
넌 뭐야? 아니, 맥크리 쿠키야? 와, 사격형 후방이네? 미포랑 맥크리 합쳤네. 아, 가능. 왜 이러세요? 아, 일단 감사합니다. 일단 에픽이야. 오케이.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다. 가자. 아, 마법사가 나왔어. 아, 마법사 나오면 안 나와요. 아이, 겐지 왜 이리 추라이하라고 해, 나보고. 여기서 연막 연속으로.
할머니? 할머니 두 개 부탁드려요. 할머니 두 개 정도는. 아, 오케이 하나, 오케이 하나. 나왔다, 나왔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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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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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?
무럭무럭 자라렴.
뭐가? 아니,
반가운 햇살, 반가운 당신.
아니 고맙긴 한데 너
불가능.
<laughs> 아니 왜 그래? 얘들아, 허브 영 티어야. 성능캐는 너무 잘 나오는데 아니 애정캐가 안 나와. 허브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왜냐면 되게 좋은 형 같아. 약간 교회 오빠. 이 정도면 이악 물고 성능캐 줘가지고 제발 정상 성욕으로 바꾸려는 그런 속셈인가? 어림도 없지. 자, 또 또 또 날려줍시다. 재물 또 바쳐. 어, 뭐야? 아니 뭐야?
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.
네?
이건 제가 드리는 잔입니다.
아니, 아니 뉴절먹이긴 한데 아니 스파클링 뭐야? 아니 재물 바치려고 단차 눌렀는데 이거 나와버렸어요. 아 이거 진짜 내가 최악의 신호림이 뭔 줄 알아? 정글 쿠키 빼고 다 나올까봐 걱정이야. 아니 실화야? 이거 봐, 단차로 나왔어. 아니 뭐냐고! 애정캐를 달라고! 아, 난 여자가 좋아. 열한 번 안에 나올 수 있겠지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기서 연달아. 아, 만 팔천 크리스탈밖에 없어. 귀엽네. 할머니. 어, 마지막이다. 역시 마지막, 역시 마지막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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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두 개 다 떴어, 두 개 다 떴어. 아 제발 꼼꼼히 할게요. 꼼꼼히 꼼꼼히 젤리 받고 아 열심히 살게요. 나부 제때 제때 제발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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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제발요.
제 실력을 보여드리죠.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
어질어질하다. 내가 민초 극혐하는데 민초를 권유한다 이 녀석은. 일단 유절먹. 자, 여기서 들어가자 들어가자.
빛의 신께 세상을 구하라는 명을 받은 쿠키가 바로 나다. 내가 가는 길에 신의 가호가 따른다.
한 번쯤은 정글 전사가 내 눈앞에 나와줄 수 있는 거 아닌가? 간다. 무조건 뜨는 거야. 할머니. 아, 여기서 뽑았어. 큰일 났어. 여기서 뽑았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미안한데 미리 나왔어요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아니 왜 이러세요 진짜? 아니 진짜 왜 이러세요? 아니 진짜 데브시스 저한테 왜 이러세요? 아니 진짜 말로 합시다. 아니 나올 거면 허브나 나오든가. 아니 이거 누가 써요 눈설탕을.
이쯤이면 썸네일 역해가 아니라 쿠키룸의 제왕 되어야 하는 거 아닌가.
나는 어디에서 왔을까?
<laughs>
지킬 거야, 친구들.
아니, 거의 오만 크리스탈이잖아. 오만 크리스탈. 일 티어짜리 달 안 나와도 돼요. 그냥 나는 얘네들이 좋아요. 애정캐가 떴으면 좋은데 왜 저한테 성능을 자꾸 매기세요. 먹기 싫다니까. 반찬 투정할래 나. 어, 얻은 것들 한번 봅시다. 스파클리,
특별한 한 잔을 준비해야겠군요.
사스케 성우님이다. 그 다음에 마들렌 성우,
빛은 공평하게 모두를 비추지.
남도영 성우님이다.
그렇지 않아?
이봐 애송이, 내가 하는 걸 잘 보라고.
호밀맛 파수꾼 생김새는 되게 세 보이는데.
가까이 오지 마.
근데 얘 왜 목소리가 이러냐?
제 실력을 보여드리죠.
아, 얘는 목소리는 마음에 드는데? 아, 난 얘가 왜 이리 싫냐?
싱그러운 기분.
보통 이런 애가 되게 온화해 보이지만은 속은 되게 검은 애예요. 되게 교회 오빠처럼 보이지만은 속은 되게 시꺼멀 수 있어. 어때? 강해진 느낌이 들어? 널 위해서 뭘 못해주리. 가자. 한번 써볼게요.
가자.
어?
대작 대성공!
이번 건 좀 매울까?
어? 아, 난 얘 피가 쭉 딸길래 별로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.
내 매력에 빠져봐.
그래, 앞장서 몸빵하라고. 어, 괜찮은데?
이번 건 좀 매울까?
그분을 위해.
어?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.
가자.
아니, 몸빵만 하는 것도 충분하지, 얘가.
내 매력에 빠져봐. 이번 건 좀 매울까?
오히려 좋아. 괜찮은데?
가자.
이렇게 몸빵하고 축축축.
이번 건 좀 매울까?
어? 구미호 나쁘지 않은데? 아닌가? 레벨로 밀어붙이는 건가?
그분을 위해.
죽어. 우리 버터냥이 잘 싸우고 있어요.
가자.
내 매력에 빠져봐.
좋아. 은근 괜찮아. 아, 나 나쁘지 않아. 아니, 정글전사 생각보다 이게 얘 스킬이 구미호와 다르게 앞으로 나서가지고 지 에이치피가 아닌 버터냥의 에이치피로 이용해서 탱커 어그로 다 끌어주니까 어, 난 나쁘지 않다고 봐. 약간 어그로 분산이 난 좋은 거라고 생각. 자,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정글전사 쿠키를 얻어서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에 또 어떤 컨텐츠를 들고 올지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. 어, 만약에 이번 편도 조회수가 좋다면 오 탄을, 예, 오 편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뭐 애매하다 싶으면 관이에요. 자, 여러분들의 조회수가 가차비에 도움이 됩니다. <laughs> 하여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리며 모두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모두 유바! 갑니다. 바이바이.